大家好，中国粉丝们，我是 XIA。 네, 저희 JYJ의 첫 예능 리얼리티 네, 프로그램 어, 수학여행이 지금 소후티비에서 네, 방영하고 있는데요. 어, 정말 저희 JYJ의 정말 거의 한 오 년만, 오 년, 오, 육 년 만에 첫 예능이자 또 저희들의 자연스러운 또 여러 가지의 그런 어, 정말 리얼리티한 그런 모습을 담고 있는 영상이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면서 옛날 추억들도 새록새록 떼어, 어, 어, 생각나면서 정말 재밌게 좀 유쾌하게 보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되니까요. 네, 매주 화요일 여덟 시에 방영되는 소후티비에서 네, 저희의 수학여행을 꼭 여러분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저는 또 조만간 직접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再见.